한두 번의 우연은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번, 네 번, 수십 번을 정확히 맞췄다면 어떨까요? 월드컵 결승전 결과, 대통령 당선, 전기차 산업의 발전, 그리고 암호화폐 폭등까지 이 모든 걸 한 만화가 먼저 그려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약 사십 년 전부터 시작되어 현재까지도 방영 중인 미국 최장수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심슨 가족은 가족 간의 사랑은 물론이고 정치와 환경, 사회에 이르기까지 현 시대의 문제점을 해학과 풍자로 비틀며 꾸준히 사랑받아온 미국의 국민 만화입니다. 하지만 심슨은 다른 만화와는 차원이 다른 차이점이 하나 있죠. 바로 아주 디테일하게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맞춘다는 점입니다. 그 예언에는 전 세계를 뒤흔들 만한 큰 사건들부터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상승을 만들었던 시바이누의 탄생과 구억 배의 폭등까지도 정확하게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의 끝에서는 아직 실현되지 않은 예언으로 인해 단돈 오천 원, 만 원으로도 백억 이상을 벌 수 있는 제이의 시바이누가 될 하나의 예언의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연 심슨의 예언은 얼마나 정확하게 들어맞았었는지, 그리고 심슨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과도 같은 이 예언의 코인은 어떤 코인일지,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꿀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천십사 년 심슨은 독일이 브라질을 꺾고 월드컵에서 우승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완전한 압살이었죠. 그리고 불과 십 일 뒤 현실에서 독일은 브라질을 칠 대 일로 꺾으며 월드컵 역사상 최악의 참패를 기록하게 되죠. 세계 언론은 말했습니다. 심슨은 모든 것을 맞추는 만화다. 이천십이 년 방영된 또 하나의 에피소드, 레이디 가가가 와이어에 매달려 하늘을 나는 장면, 불꽃이 터지고 수천 명의 군중 위를 유영하는 퍼포먼스. 이 장면은 단순한 연출처럼 보였지만 오 년 뒤 이천십칠 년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서 레이디 가가는 심슨 속 장면과 똑같은 퍼포먼스로 무대를 시작합니다. 의상, 동작, 연출, 배경까지 거의 완벽히 일치. 당시 미국 내에서도 심슨이 이번에도 정확히 맞췄다라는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심슨 속 일론 머스크가 직접 등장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죠. 나는 혁신을 위해 여기 왔고 우주도 갈 거며 에너지 산업도 바꿔버릴 거야. 이후 현실에서 일론 머스크가 만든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을 완전히 뒤엎고 주가는 폭등하였으며 일론 머스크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됩니다.
심슨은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세상을 바꾸기 몇 년 전부터 이미 그 전개를 보여주고 있었던 겁니다. 다음은 이천 년에 방영된 에피소드. 리사 심슨은 대통령이 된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이 남긴 경제 붕괴를 수습하느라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다. 이 대사는 두 가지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해당 에피소드의 방영일로부터 십육 년 후인 이천십육 년에는 트럼프가 실제로 미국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가 당선 후 계단을 내려오는 모습이 심슨 에피소드 속 장면과 백 퍼센트 일치했죠. 손 동작, 사람들의 위치, 프랭카드까지 현실과 애니메이션의 구도가 복붙 수준으로 일치했습니다. 두 번째는 트럼프가 남긴 경제 혼란. 이건 당시엔 미래 설정처럼 보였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트럼프는 다시 한번 미국 대통령으로 복귀하게 되었고, 세상은 지금 그의 말 한마디에 뒤흔들리며 점점 더 큰 경제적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관세 전쟁, 인플레이션 폭등, 미국 국채 위기, 글로벌 경기 침체. 지금 우리는 마치 심슨이 이십오 년 전에 묘사한 그 장면 속으로 하나하나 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맞아 떨어지는데요. 그런데 이런 예언이 전부였을까요? 심슨의 코인 예언으로 가장 유명한 한 에피소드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폭등을 만들었던 시바이누에 대한 예언도 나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심슨의 서른한 번째 시즌 중 십삼 화 에피소드 속 프링크 교수는 천재들 틈에서 주목받지 못하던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겠다며 하나의 코인을 만들어냅니다. 놀랍게도 그 코인의 정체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시바이누라는 건데, 여기서 주목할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에피소드 방영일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 일, 시바이누의 탄생일 이천이십 년 팔월 육 일, 즉 시바이누가 탄생하기 육 개월 전에 이미 그 탄생을 심슨에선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에피소드 내용에 따르면 이 프링크 교수는 시바이누가 대박을 치며 전 세계적인 기사에 오르내릴 정도의 유명 인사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시바이누의 초기 투자자들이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번 사례가 언론에 보도되기도 하였죠. 이렇듯 심슨의 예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진짜 기회를 알려주는 하나의 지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아직 실현되지 않은 하나의 예언이 더 숨어 있다는 건 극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있죠. 여기 해당 에피소드 속 한 장면, 프링크 교수가 가상화폐를 개발하던 중 하나의 암호로 된 공식이 나옵니다. 그 장면을 자세하게 보면 비엘디에프와 큐이디라는 암호 같은 문장이 아주 짧게 등장하죠. 저는 그 문장을 직접 복사해 챗지피티를 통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석을 시도했었고, 이내 이 암호는 어떠한 웹사이트의 주소를 뜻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주소로 검색해본 결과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어떤 수상한 사이트의 흔적을 발견하게 되었고, 저는 인터넷상의 옛날 웹사이트를 다시 보여주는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 그 주소를 복원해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 사이트를 통해 야후코리아를 과거 시간대로 설정하여 검색해보면 이천이 년 당시에 사용되던 포털의 모습까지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네이버의 실시간 검색어, 뉴스까지도 되살릴 수 있죠. 그렇게 저는 해석한 암호로 알게 된 주소를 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 검색해보니 그 당시엔 분명히 존재했던 한 웹사이트가 포착되었습니다. 구글에서는 검색조차 되지 않던 사이트, 하지만 아카이브에서는 정확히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 일에 해당 에피소드가 방영된 날 이 사이트에 올라온 특정 게시물 하나를 확인할 수 있었고, 그 게시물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시바이누의 창시자는 바로 프링크 박사이며 시바이누는 엄청난 상승을 만들 운명의 코인이다. 일론 머스크도 이 코인을 좋아한다고 언급했다. 놀랍게도 몇 개월 뒤 실제로 시바이누는 발행되었고, 그로부터 일 년 뒤 일론 머스크는 시바이누를 언급하며 무려 구억 배에 미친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말 누군가 미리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그런데 그 게시물 바로 아래에 더 충격적인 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계획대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프링크 박사가 준비 중인 코인으로 미국 달러를 대체할 암호화폐를 만들어 새로운 시대의 디지털 기축통화를 만들 것이다. 게시물의 날짜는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미국의 독립기념일이며 달러가 기축통화로 채택된 역사적인 맥락과도 묘하게 연결되어 있고, 현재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부터 대부분의 국가들, 심지어 우리나라까지도 씨비디씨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어쩌면 이건 진짜 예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예언의 코인에 대해서 더더욱 자세하게 조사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이 예언의 코인은 실제로 존재하는 코인이며 미국 정부와 연계된 씨비디씨 기반의 암호화폐였고, 코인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룩온체인 아캄을 활용해보니 현재 일론 머스크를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 대다수가 이 코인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심슨의 예언이 이번에도 적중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현재 이 예언의 코인은 아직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초기 상태로 심지어 영 점 영영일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데, 만약 이 예언의 코인이 실제로 달러와 연동된다면 영 점 영영일 원이었던 가격이 미 정부의 발표 한 줄로 단숨에 천사백 원으로 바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예언의 코인은 이제 곧 대형 거래소들을 시작으로 바이낸스부터 우리가 사용하는 업비트에도 상장될 예정이며, 디지털 기축통화라는 글로벌 지위를 확보하려면 이티에프 승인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 또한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형 거래소 연속 상장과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강력한 호재만으로도 단기간에 최소 백 배 이상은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예언의 코인이 달러와 연동되는 그 순간 만 원만 투자해도 백사십억, 백사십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는, 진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이 예언의 코인에 대한 정확한 이름은 여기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더욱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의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일일이 번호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사칭범인지 아닌지 먼저 검토하고 보내주신 번호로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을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삼칠칠 일삼구칠, 공일공 팔삼칠칠 일삼구칠 이 번호로 예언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카카오톡이나 전화 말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검토가 가능하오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코인 단기로도 백 배는 기본이고 반년 정도만 가지고 간다 해도 백사십만 배, 즉 만원만 사놔도 백사십억입니다. 물론 음모론이다, 거짓말 같다 하면서 아직 믿기 어렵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만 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오천 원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 장 사놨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 기사 뜨고 현실화될 때면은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졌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이 상태로 가다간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요. 방법이 없으니 그저 로또 한 장 사서 일주일 동안 행복한 상상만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요, 그 로또 살 만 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시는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시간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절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